영성전쟁, 수많은 영들과 함께 이 수많은 영들이 선한 영도 많이 왔고 악한 영도 좀 많이 왔는데 인간이 이천 년을 장악하다 보니까 사단에 대한 이천 년 장악해가지고 선의 숫자가 줄어들고 악의 숫자가 많아. 그러니 좁은 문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정신이 온전해서 끝까지 버티는 거야. 니들이 날 괴롭히고 나를 막아도 난 진실을 외칠 테야! 이렇게 가는 게 나. 돈에 넘어간 애들도 많아. 선한 영들 중에. 내가 인간 세상 와서 살다 보니까 내가 좋은 말만 했는데 짓밟혀 보니까 깨닫겠더라고. 악이 쉬어. 저한테 스포츠카 한 대만 주시면 내가 악편 쓸게. 이런 애들도 있다고. <laughs> 여러분이 세상을 몰라서 그렇지 이런 애들 꽤 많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뭐야? 교육이 잘못된 거야. 간 거야. 뭐해? 돈에 굴복한 거야. 사람이 그래요. 이런 사람들도 있기 마련에 이런 사람도 있다고. 그러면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이 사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으로 깨달으셔야 돼요. 말씀. 어떤 말씀? 하나님께서는 이러시는 분이다. 자, 그러면 기독교 카톨릭에 이런 존재가 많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야? 거짓영. 자, 거짓영은 뭐냐면 성경의 구약을 전반적인 예언을 가르쳐 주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슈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슈아의 예언을 주신 이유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과 예언을 통해서 믿는 게 아니라 사람이 아라라라라라라 키열이 나빠요 요요요요 이 말로만 세뇌당해가지고 나를 보면서 이렇게 하시면 죽는 거다. 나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내 계속 끝없는 말을 줘도 안, 안 일깨어나면 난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면 창조주께서 마음을 닫았다. <laughs> 마음을 닫았고 문기 막 다 닫았다. 그래서 제가 못 보는 거구나. 그러면 아유 이거 백날 외친다고 되나? 하면서 포기를 해야 되는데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포기하는 거를 시험하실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끝까지 가는 거야. 으아 왜? 아직 멈춰라라는 말씀이 없으시기 때문에 끝까지 가는 거야. 좋다 가자 하고 가는 거야. 그러면 국민 여러분들은 좀 시야를 넓은 문의 시야만 듣지 말고 좀 좁은 문의 시야도 보시라고.